아까 한 아침 여덟 시 반쯤에 어, 우체국 택배가 왔고요. 그 한국에서 월요일에 보낸 건데 오늘 일요일인데 이게 왔어요. 그래서 요걸 오늘은 좀 본격적으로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. 지금 냄비밥을 해먹으려고 쌀을 불리고 있는 상태고요. 이제 밥이 다 됐는데 열어볼까요? 오, 우와, 잘 됐다. 냄비밥 소질 있음. 오늘의 점심 카레랑 계란장, 김치, 낫또. 근데 일본에 오니까 넷플이 한국 자막이 안 돼요. 강제로 공부하고 있어. 제가 이 박스를 나중에 한국 갈 때 또 짐을 보내야 되잖아요. 그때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잘 보관을 해둘까 싶거든요. 첫 번째 박스에는 그냥 생활용품이랑 간단한 옷가지들 들어있습니다. 여기는 대부분 음식이거든요. 얘네는 이제 옷이에요. 여기에 걸거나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. 수납할 데가 없어서 캐리어를 수납함으로 쓰고 있답니다. <laughs> 잠깐 편의점에 갔다 왔고요. 아까 손을 베가지고 반창고를 사는 겸 라면도 사왔어요. 니신 시푸드 후식 배에다가 올리브유, 소금, 그리고 장미 후추를 뿌렸습니다. 이제 내일은 학교 입학식이에요. <laughs> 과연 어떤 분위기일지 궁금하네요. 저는 이제 입학식을 가봐야 해요. 옷은 이렇게 입었고 가볼게요. 입학식 끝나고 집 가고 있고요. 그새 친구를 한 명 사귀었어요. <laughs> 그 학교를 갔다 온 사이에 제가 책상을 시켰는데 책상이 왔어요. 조립을 해볼까요? 우편이 왔는데요. 음, 무슨 내용일까나? 야채, 두부, 두부 야채찜 해먹을 거예요. 야채랑 물을 조금 넣어주고, 그리고 비비고, 비비고 육개장.
백엔샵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물을 끓여 먹어야 되거든요. 정수기가 따로 없고 수돗물을 마시기엔 좀 꺼림직하고 그래서 소시대 음, 백엔샵에 물병을 좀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파기름을 먼저 내주고요. 아까 계란 섞은 밥을 넣고 빠르게 볶아줍니다. 오늘의 저녁 식사, 계란볶음밥이랑 위에는 마라 후추를 뿌렸고요. 얘네는 이제 야채 찐 거랑 두부 찐 거. 밥이 완전 고슬고슬하게 됐어요. 고슬고슬. 음?
두유가 정말 두유 맛인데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<laughs> 저희 엄마가 집에서 콩을 갈아가지고 진짜 두유를 백 퍼센트 콩으로 만든 두유를 만들어주시거든요. 근데 이게 두유가 진짜 그런 맛이 나요. 백 퍼센트 콩 두유 맛. 시중에 파는 두유는 약간 달달하기도 하고 콩 맛이 그렇게 막 강하지 않은 게 많거든요. 얘는 그냥 그 엄마가 만들어주는 그 콩 맛이 그대로 나는 두유예요. 약간 잘못 샀는데 건강한 맛이긴 해요.
를 갖다가 그 일 년 동안에 일본어를 갖다가 마스터하고 온다 하면 그 완전 대단한 건데.
<laughs> 진짜 근데 여기 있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일 년 더 있는 거 아니야?
그렇지.
그럼 너무
할 일 있으면, 할 일 있으면 돈 벌어가면 일 년 더 있어도 돼.
돈 벌어서 하려면은 한국 들어갔다 다시 나와야 돼. 워홀 비자 받고.
아.
電子レンジはどちらに置かれますか？こちらで。コンセントは、
コンセントは今電源タップがありませんから。
はい。
はい、そうです。大丈夫です。
あ、大丈夫ですか？
はい。
一旦動作確認のため、どっか別のコンセントを一旦使わせていただいてもいいですか？
あー、はい。
ちょっとつくかどうかだけの確認だけ。
はいはい。
はい。動作の方、正常に、正常に動い、正常な動作確認できましたので、ちょっと一旦そちらに置かせていただきます。
はい。はい。끝났어요. 제가 잘 몰라서 그냥 인터넷에 야마나시현 가전 렌탈 쳐서 나오는 데 시켰거든요. 근데 상태가 너무 좋아요. 심지어 그 커피포트는 중고가 없다고 해서 신품을 주시고 가셨다는데 멀티탭 사왔고요. 그리고 그 저희 집 문이 약간 들떠 있거든요. 그거 막으려고 이거 사왔어요. 이게 이름이 뭐지? 감자채 볶음을 해먹을 거고요. 감자는 소금이랑 물에 절여놨어요. 뒤에를 감자채 볶음의 팁은 이 버터입니다. 버터로 코팅을 해줍니다. 그리고 동시에 옆에서 밥을 해줍니다. 뭐가 뭔지 모르는데 어떤가요? 귀엽죠? 한창 조립 중이었는데 밥이 다 됐다네요. 밥부터 먹겠습니다. 우와, 밥 잘 된다. 여기 보시면 문이 안 맞아서 들떠 있거든요. 요거를 이제 이걸로 막아줘야 합니다.